찍히는 거 맞냐? 잠만요. 아, 찍힌다, 찍힌다, 찍힌다. 자, 방송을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옆에는, 제 친구 캐릭터 이름이 대포거든요. 오늘부터 시작하기로 했어요. 대포. 저도 이제부터 이름을 <laughs> TNT랑 대포로 바꿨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네, 재밌는 걸 보여주려고 왔죠. 막대기 하나로 집을 지을 수 있습니다. 요 막대기 딱 하나로. 언제나 쉽게 구할 수 있죠. 나무 캐면 바로 이거 나오잖아요. 맞죠?
뭐, 나무 캐고 막 하면 당연히 빨리 나오죠.
대포님. 당연하죠. 그래가지고 이걸로 아파트 10층짜리 지을 수 있습니다. 자,
아파트 10층에서 20층까지 지을 수 있죠. 겹쳐서.
당연하죠.
네?
잠깐만요.
뭔 개소리 할수.
뭔 개소리냐고요. 이거지요.
개소리가 아니었네요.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기 원래 한 칸 벽 올려놔야 돼. 한 번씩, 아, 원래 이렇거든.
네? 그럼 다시 원래대로. 땅 깔아주는 그런 건 없나요?
전 그런 스크립트 몰라요.
됐네요. 집에 한번 들어가봐요, 방에. 오홀. 컴퓨터는 이런 거 보드를 깔아야 되는데.
잠만요. 괜찮아요.
자, 그럼 이제 올라가.
대포님 잠시만 하고 있으세요.
냄. 엘리베이터네요?
그냥 사든.
여기는 따로 또 있네요, 뭔가.
네. 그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스크립트 만드는데 에러가 약간 발생해가지고 이런 게 생겼거든요. 만약에 이런 거 없애고 싶으면 그냥 부숴요 그냥.
부숴버리면 되잖아요.
저는 지금 아이템 꺼내기 귀찮아서 클로 바꾸고 하는 중입니다.
아이템 그냥 안 끝내고, 보드를 바꿔보세요.
저기요. 네?
보드 바꿔서 해봐요.
모드를요?
네. 지금 서바이벌 못 했잖아요.
네, 모드를 바꾸라고요?
아니, 그냥 서바이벌 하시라고요. 죄송합니다.
네. 자, 이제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구조는 다 똑같은데요.
네, 상자에 뭐가 들어있는지 보고 싶습니다.
아, 아까 상자에 아무것도 없었어요.
아, 그래요?
네, 여기가 꼭대기층.
아파트, 옥상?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옥상이요?
네, 옥상. 여기 올라오잖아. 잠깐만, 안 내려가죠. 올라오면 바로 여기만 밟으시면 됩니다. 오케이? 여기에 가가지고, 자, 이제 못 떨어지게 방지를 해놨네요, 이거. 어? 네, 만약에 어린애들이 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놀다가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막 방지를 해놨네요. 그 대신 스마트 무빙.
근데 이쪽에 20층으로 다시 해봐요.
20층?
네.
아씨, 만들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만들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궁금하상 궁금.
자, 다른 사람들 다 할 텐데, 제 친구가 약간 모르네요, 약간.
제가 이런 모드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전 컴퓨터로 해본 적은 있거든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이건 쉽게 구할 수 있는 스크립트가 아니었습니다.
그런가요?
잠만요. 이거 어디쯤에 터치해야 되더라?
정확히 중간쯤이에요. 저기 문틈 사이 중간이 아닐까요? 저기, 여기.
몰라, 이씨! 터치!
오, 천재인데요, 선배님.
약간 멋있는데? 근데 약간은 뭔가, 아, 여기에 이렇게 올라오면, 이제 여기부터 이렇게 보고, 그냥 이 밟고 점프!
여기.
<laughs>
그러면 저기 다리를 또 지어야겠네요, 다리를. 다리 지어주시면 되잖아요.
네네네네. 죄송합니다.
철로 된 거예요? 돌로 된 거예요? 돌로 됐네? 아, 철과 돌이랑 합쳐져 있네.
철이에요. 철이에요.
아닌데요. 돌도 있는데요. 이거 돌 아니에요?
철인데요. 이거 돌 안 돼요.
아, 그래요? 제가 잘 봤네요. 그래, 아이고.
대포님 눈 썩었나?
저 원래 눈 썩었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시험도 다 망치고 왔는데.
<coughs> 난 시험 좋게 쳤어. 왜 그렇게, 갑자기 왜 이렇게, 삼삼해졌지? 왜 이렇게 조용해졌지?
해시!
가짜 재치 얘기하지 마시고요.
진짠데. <laughs> 사람들이 저거 재채기 하는 거 보면 다 가짜 재채기래.
목소리가 이상하니까. 대포님 다 들려요.
냉.
뭐? 야, 잠깐만, 이거 지금 어떻게 된 거야?
뭔가 삐뚤한데요?
구조가 이상해, 지금. 잠만요. 지금 하는 건 잘라내겠습니다.
네.
아휴, 귀찮아. <laughs> 죄송합니다. 나 귀찮은 거 싫어해서. 아, 맞다. 다음번에는, 그로우토피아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그럼 토피야.
누가 보면 토핑인 줄 알겠다.
피자 토핑.
그럼 그러면 일단은 요건 여기에서 끝낼까요?
<laughs> TNT님 마음대로 하삼.
난 TNT니까 TNT를 터뜨리고 끝낼까, 그냥?
네.
야, 집발이, 쫀디.
텅 비어있네요.
유리가 있잖아요, 그 대신. 멀리 가면 유리 안 보여요, 저.
어? 유리가 있었네요. 미안합니다.
네.
저 유리 없는 줄.
자, TNT, 아, 야, TNT, 라이터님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제가 라이터로 바꿀까요?
네. 야, 그냥, 저기 옆에 있는 애, 대포님이잖아요? 그냥, 오늘 어차피 바꿨으니까 또 바꾸면 되죠, 뭐.
뭐?
지금 TNT님으로, 아, 라이터님으로 바꾼대요.
원래는 삐삐 <laughs> 사람이었죠?
원래는 그거, 원래 대포였습니다. 일단 여기 구조부터 부수고, 아유, 멋있어라. 어제 이거 다 날려봤는데, 재밌다.
TNT가 살짝 다른데요?
TNT 원래 이렇게 달라요? 뭔가 색이 이상한데?
휴대폰? 원래 빨간색 맞는데, TNT는?
뭔가 어색한데, 색이.
아닌가? 그래도 뭐 잘 터지면 딱 장땡이지.
redstone으로 선 못 있죠, 여기.
네, 요거는 095입니다. 원래 0.1. 10. 그걸로 바꿀 수 있는데, 그걸로 바꾸면 스크립트를 못 써가지고, 지금.
아, 스크립트 아예 못 쓰게 돼요?
네.
그냥 일반 휴대폰?
일반 마크 그냥.
그 대신 컴퓨터랑 가장 비슷하게 맵을 깔 수 있게.
잘가, 바이바이. 내 인생아. <laughs> 죄송합니다.
노래 부르지 마세요. 음치 같아요. <laughs> 음치인 거를 왜 이렇게 확 드러내세요?
저 음치 아니에요. 진짜 이건 제대로 안 불렸어요. 제 제대로 부르면 가수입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사과할게요.
저도 죄송합니다. 저도 죄송합니다. 자, 여기서 그냥 끝낼게요. TNT는 요걸 다 못 터뜨리고 하네요.
실제 대포는 한 방에 끝내죠. TNT랑 합치면. 대포 만들려면 저가 만들 줄 아는데.
저 만들 줄 알아요. 만들까요? 아, 그건 다음 기회에 만들기로 할게요.
그 대신 다음에 시간이 왠지 할 게 없을 것 같아서.
없을 것 같은. 잠만. 와, 지금 7분. 어씨, 죄송합니다. 시간 너무 때웠다.
7분이면 적은 건데?
때웠다! 때웠다고, 라이터로! 내 몸을!
아. 뜨뜻하네요.
<laughs>
뜨뜻하네요.
네, 그럼 TNT는 여기서 이만 가겠습니다. 지금의 세상으로.
디질랜드! Let's go!
안녕히 계세요.
전 디질랜드에 가겠습니다.
끝내겠습니다. 두두두. 끝낼까?